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준비한 순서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 같이 출연해준 우리 배우분들과 함께 포토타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네, 이쪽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네, 손하트. 네, 자, 이번에 이쪽으로 보실게요. 네, <laughs> 자, 이제 가운데로. 자, 포즈를 한 세 가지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포즈, 섹시한 포즈. 자, 그 다음 도도한 포즈. 자, 그 다음 마지막 까르르 한번 가볼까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 여러분 오늘 이렇게 공연한 한선천, 곽다인
박새힘,
이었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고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새해 복도 많이 받으시고 로또 당첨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